뭐야, 이 귀여워. 뭐야, 귀여워. 아이, 이걸로 합시다. 아이, 귀엽다. 다음으로 폴짝폴짝 출발! 아, 저 문이 올라오는구나. 포짝 간다. 포짝. 아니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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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같이 가요, 같이 가요, 같이 가요, 같이, 같이 가요. 여기, 여기 뛰면 안 된댔지. 여기 뛰면 안 된댔지. 헛? 헛? 팀전이구나, 이거. 난 노랭이 팀인가봐요. 안 돼, 안 돼, 파랑팀 안 돼. 안 돼, 안 돼. 좋아, 좋아. 잘하고 있어. 아니야, 아니야, 공 걸로 가면 안 돼. 안 돼, 공 걸로 가면 안 된다고. 공, 공 걸로 가면 안 돼. 공 걸로 가면 안 돼. 일로 와야 돼, 일로. 응, 일로 와야 돼. 좌절하지 마, 빨강팀. 빨강팀도 힘내. 물론 노랑팀은 이겨야 하지만. 안 돼! 아, 강낭콩! 좀 제대로 움직여봐, 강낭콩! 아, 안 돼. 절대 뺏길 수 없어. 절대 뺏길 수 없어. 절대 뺏길 수 없어. 절대 뺏길 수 없어. 절대 지켜, 절대 지켜. 공 절대 지켜. 안 돼, 안 돼. 어디 가져가. 안 돼. 야, 안 돼. 야, 공 내놔. 우리 공이야. 안 돼. 공 내놔. 절대 안 돼. 공 내놔. 공 내놔. 공 내놔.
절대 지켜, 절대 지켜. 콩 절대 지켜. 콩 절대 지켜. 아, 이겼다. 내 미션 수락했어요. 음, 용암을 아까 그건가 보다. 어, 나 미션 수락했어요. 안전하게 갈 테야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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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에베베베베베베베. 헛, 헛, 아이고, 속상해. 넘어가고 싶어요. 장애물 경주. 야, 아까 했던 그건데? 일 라운드부터 이건 뭐 어떡하냐? 고! 아, 저 친구 핫도그처럼 생겼다. 열심히, 열심히. 음, 이건 뭐야? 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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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쇽. 오, 잠깐만! 아이고. 아이고, 어려워.
다음으로. 야, 아까 그거다. 아, 아, 엄마 보고 싶은데. 내 문 지질이 넙죠? 출발. 아, 밀지 마세요. 아, 강낭콩 진짜 겁나 밀어. 나는 저기 뭐야, 나태지옥에 가도 이겨낼? 오우, 야, 큰일 날 뻔, 큰일 날 뻔. 근데 저렇게 매달리는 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우와, 안 돼, 안 돼. 어야가지 말자. 어야, 어야가지 말자. 아, 두들겨 맞네, 두들겨 맞아. 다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잉크! 빠른 길로 가지 말자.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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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속상해. 넘어가고 싶어요. 어떻게 하는 거지? 사람들 따라해야겠다. 잠깐만. 아, 아, 어려워.